충전식 농약 분무기 BEST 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충전식 리튬 배터리 송풍기 농업용 전기 분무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지능형 살충제 distributor로 정원관리나 농업용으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 작동 테스트 결과 십 리터를 오 분 만에 분사할 수 있어요. 안개형 분무만 가능하고 멀리 보내는 분사는 안 돼요. 그래서 자신의 키 높이 아래의 식물에 분사하기에 딱 좋아요. 하지만 약간 플라스틱 손잡이가 파손될 수 있어요. 그래도 가성비는 짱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편리한 농업용 전기 분무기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농업용 배터리 스프레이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이십 리터 용량으로 가정용이나 농업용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아요. 플라스틱 재료로 만들어져 가볍고 냅색 분무기 유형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이지만 가격이 매우 저렴해서 많은 분들이 구매하고 계셔요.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배송 포장이 꼼꼼하게 되어 있고 사용 설명서가 부족한 점이 아쉬운 부분이라고 해요. 하지만 가격 대비 성능이 좋고 신속한 배송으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신답니다. 무게도 가벼우며 작동 시에도 조용해서 사용하기에 편리하답니다. 아직 사용해보지 않은 분들도 많지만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는 평이 많아요. 이 가격에 이런 제품을 구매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대단하죠. 이렇게 편리하고 저렴한 제품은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제가 추천하는 농업용 배터리 스프레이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정용 전기 교반 스프레이, 농업용 고압 분무기, 리튬 배터리 배낭 정원 미스트 분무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냅색 분무기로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 이 제품은 동봉된 고무링을 연결 부위마다 끼워야 물이 안 셉니다. 구매 후기 귀찮은데? 잘 도착했습니다. 테스트해보니 좋습니다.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가격 대비 정말 좋은 상품입니다. 재구매 의향이 있습니다. 내구성이 좋아 오래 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알리는 가격 대비 성능 최고의 제품들을 살 수 있어 너무 좋습니다. 다만 비닐 포장은 적응이 안 되네요. 구매 후기를 매번 백 자나 적는 건 쉽지 않은 일이네요. 삼십 자 정도로 줄여줬으면 합니다. 이 제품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고 매우 만족합니다. 안전하게 잘 받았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정말 유용하죠. 감사합니다.